어? 타운스빌 소식지가 날 인터뷰하러 보일러실로 왔다고? 연극이 곧 시작하니까 빨리 해야겠다.
아우, 그럼! 여자 주인공이 없으면 큰일이니까. 야!
블로썸, 문이 잠겼어. 그리고 여기 기자도 없는데?
야야, 너 보일러실에 사람을 가두면 어떻게 하냐?
아야!
이게 네 진짜 모습이지, 어?
그럼 이제 전설의 빨강머리 여전사 에리카를 소환해야겠다.
드디어 주목받는 내 자리를 되찾았어.
전설에 따르면 에리카를 소환하기 위해서는 읽어야만 한댔어.
이제 거의 내 차례다.
잭 핑컬텍 스마프티 크리커 스미겐 덱스쿠겐 크리켄 본모스터.
아니, 이게 뭐야?
나
누가 빨강머리 에리카를 소환했느냐?
우와, 올해 예산이 넘쳐 흐르나 봐.
허, 작은 사나이, 나와 함께 가자.
아, 버블? 너 맞아?
야! 너와 난 기쁨의 궁전으로 가서 혼인을 할 거야. 그리고 넌 날 영원히 보살필 것이다.
어, 안 돼.
오, 저래서 도갈꾼이 그랬구나. 연극이 저주받을 거라고.
제랄드! 제랄드를 놔줘!
하하하, 미안하다 꼬마 여전사. 이 남자는 내 거야.
어머나!
와! 이런 등장 어때요?
버블, 아니 여긴 웬일이니? 블로썸 얘기로는 네가 폭풍설사 때문에 병원에 입원했다고 하던데.
아, 그랬어요?
아, 음...
더 머물러 있고 싶지만 우린 결혼식을 올리러 가야 해서 이만.
제랄드! 블로썸, 우리 아직 얘기 안 끝났거든?